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HCS 뉴스 최소민 아나운서입니다.
강이나 아나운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지금 환절기로 감기가 유행인데 시청자 여러분들 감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긴급속보입니다. 긴급속보. 지금 위화도에서 최영 장군과 이성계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데요.
그럼 그 현장을 가보실까요? 김혜린 기자!
김혜린 기자입니다. 이곳은 위화도 이성계 장군과 최영 장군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최영 장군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이후로 조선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네, 이성계 장군 아니 태조 이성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시국인지 아십니까? 이방원이 드디어 왕자의 난을 일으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위험에 빠져 있는데요. 지금 이방원의 형제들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지금 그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배영 기자!
네, 배하영 기자입니다. 여기는 이방원의 살인이 일어나고 있는 현장입니다.
나는 정몽주, 조선 세우는 걸 반대했지.
나는 정도전 조선 세우는 걸 도와줬어.
나는 방원이 형 방번. 방원아!
나는 방원이 형 동생 방석. 방원이 형. 나는 정종. 너 왕이, 너 왕이.
지금 피를 많이 흘리셨는데 어떠시죠? 찝찝하긴 한데 뭐 왕이 돼야 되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기분은요? 아주 좋습니다.
벌써 정몽주의 6명의 사람이 사살되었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많은 사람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이로써 왕이 되신 태종 이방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여러분 혹시 조카와 삼촌의 이 비극적인 사건을 아십니까?
그럼 지금 그 현장에 가볼까요? 김혜린 기자!
기자입니다. 이곳은 삼촌과 조카의 잔혹한 살인이 벌어진 곳입니다.
나랑 놀자!
시원하게 저기 가서 놀아.
삼촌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나 왕이야 왕! 짜증나! 네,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단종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그래도 왕이 되신 수양대군, 아니 세조 축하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날씨는 35도로 최고 온도를 찍고 있습니다. 근데 내일은 <laughs> 40도를 찍을 예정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긴급 속보! 지금 일본이 저희 나라를 쳐들어왔대요.
네? 그러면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배양 기자?
네, 이곳은 임진왜란이 일어난 바다입니다. 지금 그 현장을 보러 가시죠.
이순신 유베리카와 카스티 케베레카스키 웨카라스 난데 와타시 데스 맞지?
저 많은 배들을 보시고 우리가 어떻게 이 많은 배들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저에게는 고작 12척의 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 일본을 3만 척을 상대합니까?
어허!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전진!
네, 역시 우리 조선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지금까지 HCS 한국사 뉴스였습니다.
안녕.